안녕하세요. 저는 온기닮다 대표 김종환입니다. 경영지원팀에서 대략 한 십 년 정도 근무했었고요. 그러다 보니 전반적인 업무를 맡다 보니까 창업할 때도 처음부터 수익을 내면서 가고 있습니다.
저는 티비지 파트너스의 이지선이라고 하고요. 이천십칠 년부터 제가 스타트업 이제 accelerator 일을 시작을 했고요. 스타트업 대표님들을 만나고 또 그 성장에 도움을 드리는 게 너무 좋아가지고 그때부터는 아, 이 일이 내 천직이구나 <laughs> 라고 생각하고 일을 하고 있습니다.
창업한 지는 유월 십일부터 했으니까 아직 두 달 아직 안 됐습니다.
이제 아직 시작한 지 얼마 안 되는 기업이다 보니까 사업 모델이라든지 지향하는 바는 굉장히 좋으신데 그거를 구체적인 사업의 계획별로 이제 담아내시는 부분은 아이알 덱에서 조금 부족해 보여서 그 부분을 좀 대표님 만나 뵙고 말씀을 듣고 싶습니다.
무조건 하자. 네.
열심히 하자. <laughs> 네, 안녕하세요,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앉으시죠.
네.
네.
작은 선물에 따뜻한 온기를 담다 감성 선물 브랜드를 운영하고 있는 온기닮다 대표 김종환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잘 부탁드립니다. 투자자를 직접 만나니까 떨리더라고요. 저희는 지금 설립은 이천이십오 년도 유월 십일에 설립된 회사고요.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 그리고 이제 프리마켓을 나가서 이제 현장에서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제 하나 좋았던 거는 이제 발로 뛰는 어떤 operation이 되게 중요할 것 같은데 그런 역량은 충분히 갖추고 계신 것 같아요.
그리고 목표는 아직은 신생기업이지만 이제 감성 선물 일 위 브랜드로 성장 목표를 하면서 나아가고 있습니다.
저는 초기 기업에 투자하는 투자자니까 신생기업을 좋아합니다. <laughs>
선물 선택할 때 다 비슷해가지고 선물 줘도 이제 별로 오히려 돈은 막 삼만 원, 오만 원 비싸게 줬는데 막 그 참치 세트 받으면 기분 나쁘잖아요.
너무 이게 천편일률화되어 있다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아이알 덱을 보자마자 아, 같은 생각을 하셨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좀 반가웠습니다.
차라리 가격을 조금 낮추고 실용성 있는 제품을 만들면 더 사람들이 많이 사고 선물 받는 사람들도 그 마음이 움직이는 선물을 받으면 좋다고 생각해서 그렇게 만들었습니다. 다른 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여러 단계를 거치는데 저희는 그런 단계를 없이 다이렉트로 하기 때문에 저렴하게 신상품도 만들 수 있습니다.
매출처는 지금 계속 늘리고는 있는데 아직 신생기업이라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신생기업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모르는 브랜드잖아요. 그래서 진심을 다하는 수밖에 없다고 생각해서 정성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구매했던 고객들이 다시 구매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모든 전 국민이 양말 하나씩 파는 게 목표고요. 저희는 디투씨라고 해서 이제 정부 쪽을 집중 공략하고 있어요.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정부 납품 시장은 그 투자자 입장에서 이제 매력적이진 않습니다.
공공시장을 이제 우선 구매할 수 있는 그러한 권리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어필하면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선물샵을 하시는 분들이 엄청 많잖아요. 근데 저희는 차별점은 감성이 많이 들어가 있어요. 고객들이 제일 많이 하는 말이 남는 거 있냐고. 근데 저희는 남는 거 없이 제품에 정성을 다 넣었습니다. 월 매출은 아직 갈 길이 멀지만 월 매출 하는 게 목표고요.
이게 이십오 년 목표이세요?
그냥 목표는 커야 일단은 달성할 확률이 좀 더.
<laughs> 나, 네, 네, 네. 조금 사업 모델이라든지 지향하는 바는 굉장히 좋으신데 그거를 구체적인 사업의 계획별로 이제 담아내시는 부분은 조금 부족해 보여서.
비즈니스 모델은 디투씨 아까 말한 지자체 납품하고, 투자 유치 계획은 금액은 일단 얼마를 해야 될지 아직 몰라서 그냥 적었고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자금 사용 계획은 아무래도 이제 인력 충원이나 아니면은 그런 기반 시설 그런 거가 탄탄해야 이제 더 좋은 기업으로 갈 수 있으니까 그런 데 사용하려고 합니다. 저희는 따뜻한 가치를 실천하는 기업이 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대표님.
네.
이제 직접 얘기를 들어보니까 대표님께서 너무 열정적이세요. 온기닮다에 이제 관심을 갖게 된 거는 제가 생각할 때는 이 선물이라는 시장이 이미 되게 존재하고 있고 그 규모도 엄청나다고 생각을 하는데 혁신이 이루어지지 않은 시장이라고 저는 생각을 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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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handcraft라는 가치가 있어요. 그러면 이 제품이 다 직접 만드시는 건가요?
네. 갑자기 이제 생각했던 질문 외에 답변이 나오면 올라갈 것 같은데, 일단 수건은 매입해오고요. 그 다음에 이제 포장하고 여러 가지 이제 추가 가공이 들어가잖아요.
네. 네.
리본 매고. 피할 수 없으면 즐기라는 말이 있는 것처럼 즐기겠습니다.
근데 사실 handcraft 이런 게 나오면은 정의가 다른 용어들을 쓰-, 쓰면 듣는 사람은 되게 헷갈리거든요.
네.
아, 그럼 저거 아이디어스인가?
아, 네. 네.
뭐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어요.
네. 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조금 걷어낼 거는 걷어내고, 그래서 비투비를 구체적으로 어떻게 뚫으실 건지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상대적으로 설명이 좀 더, 예.
음. 아, 예. 창업한 지 얼마 안 돼서 아무래도 이제 기업에 대한 이해도나 그런 게 부족해서 어쩔 수 없는 문제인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여러 가지 이제 그 씨이오들 모임이나 그런 데로 해서 다이렉트로 뚫고 있어요. 최근에 그 사례로는 크사장이라고 해서 크리스천 씨이오들 모임이 있어요. 네트워크를 확장하고 있습니다.
네. 이제 이 사업에 이제 지향하는 바와 매출을 생각하시다 보니까 쇼핑몰과 헷갈려 하시는 분들 부분도 좀 이- 있다고 생각이 들었고, 그 부분을 기반으로 잘 디벨롭을 하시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꿈을 크게 가져야 된다는 데는 저도 공감을 하는데, 그 꿈은 사실 어떻게 보면 떠 있는 거잖아요.
네. 아, 예, 맞습니다.
달처럼. 그런 것까지 가기 위한 그 무수히 많은 계단들을 만들어야지 될 것 같은데, 그냥 제가 느끼기에는 오늘의 아이알 자료에는 그 계단들의 어떤 구체적인 부분들은 조금 빠져 있는 것들이 많이 보였어요.
네. 아, 예, 맞습니다. 예.
그래서 아, 그 부분을 조금 음, 보완을 하시면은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네. 드러난 지표나 그런 게 없으니까 이제 준비를 더 하면서 채워가다 보면 이제 꿈에 다다를 것 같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기회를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왜냐면 아이알 피칭을 처음 해봐가지고 저희 회사에 대한 나가는 방향성을 한번 점검받을 수 있어서 좋은 기회였던 것 같습니다.
이게 기업마다 좀 다를 수 있고 또 투자사마다 이게 선호하시는 부분이 다를 수 있는데, 온기닮다의 경우에는 초기부터 투자자들을 만나는 게 좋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사실 저희 accelerator는 투자도 하지만 그 기업이 성장하는데 꼭 필요한 어떤 scale-up의 단계 단계마다 전문가를 연결해 주거나 아니면 뭐 조언들을 좀 드리는데, 근데 이게 사업 계획상으로 조금 덜 정돈된 부분도 있어 보여서 그 부분을 조금 같이 이제 초기 투자자랑 채워가시면 좋겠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말씀 주신 것처럼 감성적인 터치가 무엇보다도 필요한 시장인 것 같습니다.
저희 회사의 특징이 결과를 보여주고 그걸 바탕으로 이제 나아가는 회사거든요. 그래서 앞으로 많은 결과를 보이겠습니다.